이재명은 돼야 되는 이유 하나만 놓고 보고 온갖 거짓말들을 막 해. 그냥 이재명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. 그냥 <laughs> 그냥 나는 대통령이 돼야 돼 라고 하니까 오 진짜 앞뒤가 안 맞는 말을 막 쏟아내고 진짜 너무 진짜 들으면 이게 뭐 아 진짜 그렇게 할까? 더 아니야. 그냥 너무나도 웃긴 얘기야 이거는. 그렇잖아요. 한미동맹을 강화하겠대. 자기 입으로 한미동맹을 강화하겠대. 무슨 수로? 어떻게? 중국에도 실시하는 애가 한미동맹을 어떻게 강화하겠다는 거야 도대체? 어? 그렇지 않아요? 지금 미중 패권 전쟁이잖아요. 전 세계가 그래. 중국은 지금 어 이거를 여러분들이 뭐 이거는 뭐 많은 사람들이 약간 좀 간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, 달러가 안전자산인 이유, 기축통화인 이유는 미국의 국방력이 뭐 최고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, 중동에서 이제 석유를 사잖아요. 각 나라마다 석유를 사잖아. 그러면 이 중동에 있는 나라들은 석유를 달러로밖에 안 사요. 달러를 줘야 석유를 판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중동, 뭐 사우디고 뭐 어디고 간에 이 석유를 사올 때 달러를 줘야 된단 말이야. 원화를 주면 걔네들은 석유를 팔지 않습니다. 그것도 한몫한단 말이에요. 근데 중국이 이거에 이제 그 태클을 걸기 시작한 거야. 야, 위안화 줄 테니까 석유 팔아. 그리고 이제 그거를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위안화로도 석유를 사오고 싶어 한다고. 그거를 벌써 몇 년 전부터? 몇 년 전이 맞나? 아무튼 제가 들은 거는 한 일 년 정도 됐거든요. 일 년 전부터 그거를 열심히 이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. 그래서 이제 근데 그렇게 되면 뭐냐면, 중동에서 위안화에도 석유를 팔게 되면 그 사람들이 위안화로 바꿔서 환율에 따라서, 그전에는 무조건 달러로만 했었는데 이제는 위안화로도 석유를 살 수 있게 되면 환율에 따라서 나라들이 달러로 살 때가 있고 위안화로 살 때가 있고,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, 미국 입장에서는. 그래야 달러가 계속 그 가치가 유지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. 모든 사람들, 그러니까 수요가 많으면 많을수록 모든 나라들이 다 달러를 바꿔서 거기서 석유를 사올 때만이. 근데 거기에 중국이 탁 하고 끼어들면 어 미국 입장에서는 승질나지. 왜? 이거는 우리 독점이었는데 누군가 하나 끼어들었어. 그럼 승질나잖아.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을 겁나 때리는 거라고. 헛짓거리 하지 말라고. 물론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. 뭐 중국이 여기저기 간첩 보내서 막 반도체 기술 빼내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거에 또 하나 이제 뭐 중국이 뭐 이제 깜쭉깜쭉 되잖아. 뭐 지투가 되겠다느니 뭐 어쩌냐느니 뭐 그러면서 뭐 반도체 배터리 뭐 그런 거 막 이제 막 발전하고 있는데 그거 다 간첩 보내서 다른 나라에다가 다 간첩 보내서 기술 빼돌리고 막 그런 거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는 이 민주당 새끼들이 간첩법 개정도 못하게 그 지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장인 이재명이 어? 중국을 그렇게 옹호하는 애가 한미 동맹을 강화하겠다고? 말이면 뭐 말로는 나도 다 하지. 말로는 나도 다 해. 로또 될 거고 나도 <laughs> 말로는 뭐 어, 나도 대통령 될 거야. <laughs> 말로는 다 해요, 진짜. 말로는 여기 그 옆집 놀고 있는 그 아들도 취업할 거야. 삼성전자 갈 거야. 현대차 갈 거라고. 말로는 다 하는 거야. 여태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, 어떻게 했느냐, 그 사람의 마인드가 어떻느냐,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느냐, 걔가 어디에 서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. 말로는 뭘 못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이재명은 진짜 아, 좀 그래 좀 너무 대단해. 얘가 어떻게 그거를 막 다 하겠다고 그러고 있는지 어, 대단합니다 여러분 진짜로. 아니 내가 오늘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재명이 아침에 그 헛소리 한 거 듣고 안 찍을 수가 없었어. 아무튼 우리 이재명한테 속지 맙시다. 파이팅 하겠습니다. 매공!